안녕하세요. 부천대학교 리포터 이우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학과는 바로 식품영양학과입니다. 제가 직접 식품영양학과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체험해보겠습니다. 부천대학교 식품영양학과는 식품과 영양에 관한 지식을 익혀 과학적인 식생활 관리로 국민들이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전문가를 교육, 양성하는 곳입니다. NCS 기반 교과목은 물론이고 영양사 현장 실습 등 다양한 현장 실습을 통해 지식 서비스 산업에서 요구하는 전문 지식과 실무 능력을 겸비한 식품영양 전문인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재학생들은 영양사, 위생사, 조리산업기사, 식품산업기사, 조리기능사, 제과사, 제빵사, 조주사, 바리스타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데요. 이를 통해 졸업 후에는 산업체 및 학교, 병원 등의 급식관리 분야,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지역사회 보건영양 분야, 푸드스타일리스트, 위생사, 식품회사의 품질관리 및 연구 분야 등 정말 다양한 방면으로 진출 가능합니다.
저희 부천대학교 식품영양학과는 가족회사와 산학협력업체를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게다가 산학협약업체에 근무하시는 교수님께서 겸임교수님으로 나오고 계시기 때문에 전문적인 지식 또 기술을 함께 습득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국가 자격증인 위생사, 영양사 자격증을 동시에 습득할 수 있는 전문 기술자 양성할 수 있는 학과라는 것이 장점입니다. 저희 학과의 교육 목표는 전문 지식과 기술을 습득해서 국가와 사회에 봉사하고 또 국민의 건강과 영양을 증진시킬 수 있는 전인적 전문가 양성입니다. 학과의 교육 목표에서 알 수 있듯이 단순하게 이론과 기술만 익히는 것이 아니라 인성을 저희가 가장 중점적으로 교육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의 회사들이 저희 학과의 졸업생들을 특히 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취업률이 저희가 약 78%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금년에 좀 미미하기는 하지만요. 그래서 주변의 다른 어떤 대학보다도 취업률이 높은 그런 학과입니다. 저희 학과가 실질적으로 베이스 과목들이 다 이과 과목들이기 때문에 그런 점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실습 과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재밌게 수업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지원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부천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최근 생활 수준의 향상과 평균 수명 연장으로 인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정말 필요한 분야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